독자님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육 일입니다. 오늘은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바탕으로 음, 볼보의 새로운 컴팩트 전기차죠. 이엑스 삼십. 이걸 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. 이 차가 왜 이렇게 주목받는지 핵심만 빠르게 한번 짚어보죠.
네, 이엑스 삼십. 이게 볼보가 전기차 시장에서 좀 더 어, 입지를 넓히려는 상당히 중요한 모델입니다. 기존 볼보 팬들은 물론이고 어, 좀 더 넓은 고객층까지 보겠다는 거죠. 볼보 고유의 가치에 뭐랄까 접근성을 더한 시도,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
네, 기사를 보니까 디자인부터 확 달라졌다는 느낌이던데요. 어떤 점이 가장 눈에 띄는 변화일까요?
맞습니다. 그 플래그십 모델 이엑스 구십에서 보여줬던 아주 현대적인 EV 디자인, 그걸 이어받았죠. 특히 그 디지털 패턴이 들어간 토르의 망치 헤드램프, 그리고 앞부분이 딱 막혀 있는 형태, 이게 굉장히 미래적인 인상을 줍니다.
아, 그렇죠. 전체적으로 보면 과한 느낌은 없는데 오, 단단해 보이네요. 최대 십구 인치 휠까지 적용된